민수기 29장 일곱째 달에 이르러는 그달 초하루에 성회로 모이고 아무 노동도 하지 말라 이는 너희가 나팔을 불 날이니라 너희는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수량한 마리와 일년 되고 흠 없는 수량 일곱 마리를 여호와께 향기로운 번제로 드릴 것이며 그소재로는 고운 가루에 기름을 섞어서 쓰되 수송아지에는 10분의 3이요 수장에는 10분의 2요. 어린 양 7마리에는 어린 양한마리마다 10분의 1을 드릴 것이며, 또 너희를 속죄하기 위하여 수점소한 마리로 속죄제를 드리되, 그 달의 번제와 그 소제와 상번제와 그 소제와 그 전제 외에 그 규례를 따라 향기로운 냄새로 화제를 여호와께 드릴 것이니라. 일곱째 달 열흘 날에는 너희가 성회로 모일 것이요. 너희의 심령을 괴롭게 하며 아무 일도 하지 말 것이니라. 너희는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수양한 마리와 일련된 수양 일곱 마리를 다흠 없는 것으로 여호와께 향기로운 번지를 드릴 것이며 그 소재로는 고운 가루에 기름을 섞어서 쓰되 수송아지 한 마리에는 10분의 3이요 수양한 마리에는 10분의 2요 어린 양 일곱 마리에는 어린 양한 마리마다 10분의 2을 드릴 것이며 속재재와 상번재와 그 소재와 그전제 외에 수염소한 마리를 속재재로 드릴 것이니라. 일곱째 달, 열다섯째 날에는 너희가 성회로 모일 것이요, 아무 일도 하지 말 것이며, 이랫동안 여호 와 앞에 절기를 지킬 것이라. 너희 번제로 여호와께 향기로운 화제를 드리되 수송아지 열세 마리와 수량 두 마리와 일련된 수량 열네 마리를 다 흠없는 것으로 드릴 것이며, 그 소재로는 고운 가루에 기름을 섞어서 수송아지 열세 마리에는 각기 십 분의 삼이요, 수량 두 마리에는 각기 십 분의 이요. 어린양 14마리에는 각기 10분의 1을 드릴 것이며 상번제와 그 소제와 그 전제 외에 수렴수한 마리를 속죄제로 드릴 것이니라. 둘째 날에는 수송아지 12마리와 수량 2마리와 1년 되고 흠 없는 수량 14마리를 드릴 것이며 그 소제와 전제는 수송아지와 수량과 어린양의 수요를 따라서 규례대로 할 것이며 상번제와 그 소제와 그 전제 외에 수렴수한 마리를 속죄제로 드릴 것이니라. 셋째 날에는 수송아지 11마리와 수량 2마리와 일년되고 흠없는 수량 14마리를 드릴 것이며, 그 소재와 전재는 수송아지와 수량과 어린양의 수요를 따라서 규례대로 할 것이며, 상번제와 그 소재와 그전재 외에 수렴소 1마리를 속재재로 드릴 것이니라. 넷째 날에는 수송아지 10마리와 수량 2마리와 일년되고 흠없는 수량 14마리를 드릴 것이며, 그 소재와 전재는 수송아지와 수량과 어린양의 수요를 따라 규례대로 할 것이며, 상번제와 그 소재와 그 전재 외에 수렴소 한 마리를 속재재로 드릴 것이니라, 다섯째 날에는 수송아지 아홉 마리와 수량 두 마리와 일년되고 흠없는 수량 열네 마리를 드릴 것이며, 그 소재와 전재는 수송아지와 수량과 어린양의 수요를 따라서 규례대로 할 것이며, 상번제와 그 소제와 그 전제 외에 수렴소 한 마리를 속죄제로 드릴 것이니라 여섯째 날에는 수송아지 여덟 마리와 수량 두 마리와 일년되고 흠 없는 수량 열네 마리를 드릴 것이며 그 소제와 전제는 수송아지와 수량과 어린양의 수요를 따라서 규례대로 할 것이며 상번제와 그 소제와 그 전제 외에 수렴소 한 마리를 속죄제로 드릴 것이니라 일곱째 날에는 수송아지 일곱 마리와 수량 두 마리와 일년되고 흠없는 수량 열네 마리를 드릴 것이며 그 소재와 전재는 수송아지와 수량과 어린양의 수요를 따라 규례대로 할 것이며 상번제와그 소재와 그 전재 외에 수염수 한 마리를 석제재로 드릴 것이니라 여덟째 날에는 장엄한 대회로 모일 것이요 아무 일도 하지 말 것이며. 번제로 여호와께 향기로운 화제를 드리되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수장 한 마리와 일년되고 흠없는 수장 일곱 마리를 드릴 것이며 그 소재와 전제는 수송아지와 수장과 어린양의 수요를 따라 규례대로 할 것이며 상번제와 그 소재와 그 전제 외에 수렴소한 마리를 속죄제로 드릴 것이니라. 너희가 이 절기를 당하거든 여호와께 이같이 드릴지니 이는 너희의 서원제나 낙헌제로 드리는 번제, 소제, 전제, 화목제 외에 드릴 것이니라 모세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모든 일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니라 30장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 집하의 수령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명령이 이러하니라 사람이 여호와께 서원하였거나 결심하고 서약하였으면 깨뜨리지 말고 그가 입으로 말한 대로 다 이행할 것이니라. 또 여자가 만일 어려서 그 아버지 집에 있을 때에 여호와께 서원한 일이나 스스로 결심하려고 한 일이 있다고 하자. 그의 아버지가 그의 서원이나 그가 결심한 서약을 듣고도 그에게 아무 말이 없으면 그의 모든 서원을 행할 것이요. 그가 결심한 서약을 지킬 것이니라. 그러나 그의 아버지가 그것을 듣는 날에 허락하지 아니하면 그의 서원과 결심한 서약을 이루지 못할 것이니 그의 아버지가 허락하지 아니하였은 즉 여호와께서 사하시리라 또 혹시 남편을 맞을 때 서원이나 결심한 서약을 경솔하게 그의 입술로 말하였으면 그의 남편이 그것을 듣고 그 듣는 날에 그에게 아무 말이 없으면 그 서원을 이행할 것이요 그가 결심한 서약을 지킬 것이니라 그러나 그의 남편이 그것을 듣는 날에 허락하지 아니하면 그 서원과 결심하려고 경솔하게 입술로 말한 서약은 무효가 될 것이니 여호와께서 그 여자를 사하시리라. 과부나 이혼당한 여자의 서원이나 그가 결심한 모든 서약은 지킬 것이니라. 부녀가 혹시 그의 남편의 집에서 서원을 하였다든지 결심하고 서약을 하였다 하자 그의 남편이 그것을 듣고도 아무 말이 없고 금하지 않으면 그 서원은 다 이행할 것이요. 그가 결심한 서약은 다 지킬 것이니라 그러나 그의 남편이 그것을 듣는 날에 무효하게 하면 그 서원과 결심한 일에 대하여 입술로 말한 것을 아무것도 이루지 못하나니 그의 남편이 그것을 무효하게 하였은즉 여호와께서 그 분열을 사하시느니라 모든 서원과 마음을 자제하기로 한 모든 서약은 그의 남편이 그것을 지키게도 할수 있고 무효하게도 할수 있으니 그의 남편이 여러 날이 지나도록 말이 없으면 아내의 서원과 스스로 결심한 일을 지키게 하는 것이니 이는 그가 그것을 들을 때에 그의 아내에게 아무 말도 아니하였으므로 지키게 됨이니라 그러나 그 남편이 들은 지 얼마 후에 그것을 무효하게 하면 그가 아내의 죄를 담당할 것이니라 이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규례니 남편이 아내에게 아버지가 자기 집에 있는 어린 딸에 대한 것이니라